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나를 사랑하는 방법. 새소나 낭독. 상담을 통해 볼 수 있는 자기 학대의 세 가지 유형을 소개하겠습니다. 상담을 받고 있는 내담자에게 질문을 해보았습니다. 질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부딪혔을 때 상황을 빨리 극복하시는 편인가요? 아니면 오랫동안 많이 힘들어하시는 편인가요? 고통에 오래 빠져 있으면 본인의 손해인데요. 답변을 유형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답변 가. 당신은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고 있어? 누구의 말도 들으려 하지 않고 고통의 동굴에 빠져 자신을 괴롭히고 더 깊은 늪으로 빠지는 유형입니다. 귀가 막히고 마음이 닫혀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빠져나오기를 거부하는 마음이 너무 강합니다. 나. 고통에 빠져 있으면 당연히 제 손해죠. 하지만 빨리 회복하는 게 말처럼 쉽게 되질 않네요. 고통에 빠져 있으면 내 손해라는 것이 귀로 들리기는 하지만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알고는 있지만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는 유형입니다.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고 도움을 준다면 충분히 변화시킬 수 있는 등급입니다. 다. 아, 내가 잘 몰랐었네요. 고통에 빠져 나 자신을 괴롭히면 나만 손해인데 자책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벗어나도록 해봐야겠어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하는 유형입니다. 귀도 열리고 마음도 열려 있어 고통이라는 상황에서 금방 빠져나와 행복한 인생을 살고자 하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 아주 바람직한 유형입니다. 당신은 어떤 유형인가요? 마음을 열고 따라올 준비가 되셨나요?